자, 안녕하세요. 엔티에프씨 영광입니다. 자, 이번에 도전할 적은 자, 레벨 사십 엘리트 몬스터 우르판다가 되겠습니다. 자, 체험할 사람은 레벨 사십 씨프가 되겠습니다.
이제부터다!
자, 이놈 같은 경우에는 초반 패턴은 대부분 그렇게 패턴이 아프진 않습니다.
견딜 수 있을까?
네, 처음에는 그냥 우르자에서 살짝 세진 놈이라고 생각해도 괜찮습니다.
쉬운데?
네, 초반에는 네, 그러니까 약간 좀 신경 쓰지 않고 그냥 극딜 위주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 히야! 안다라고. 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
이제 본격, 아, 체력이 한 칠십 퍼센트 미만이 되면 우르판다의 본격 패턴이 나오게 될 텐데, 그 패턴이 사실 혼자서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의 것은 아니라서 미리 이렇게 설명하겠습니다. 일단 우르판다의 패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대나무 찍기 있죠.
에스피가 없어.
현재 같은 경우에는 선락온 찍기인데 나중에 되면 이제 선모션 후락온이 됩니다. 그래서 공격을 좀 피하기가 힘든 게 있어요. 네, 또한 지금 이 대나무 지금 찍기 공격 저 범위 장판은 안 맞고 있는데 맞게 되면 크게 큰 데미지와 이제 뜨는 상태 이상에 걸려가지고 네, 콤보 공격을 막기가 쉬워집니다.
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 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 안다라군.
자, 좀 더 봐야 돼요 이제. 네, 조금 있으면 이제 본격적인 패턴이 시작될 겁니다.
이거면 몸이 가벼워졌어. 이거면 쉬운데? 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 쉬운데? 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
자, 넘어가고요. 자, 체력이 칠십만 이하 정도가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될 겁니다.
이거면 에스피가 필요해. 쉬운데? 이거면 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
자, 본격적인 패턴이 시작됐습니다.
안다라고. 이거면
자, 여기에서 이제 우르판다가 이제 위험한 이유가 뭐냐면 플레이어를 lock on하기 전에 고정된 그 패턴, 그리고 그 과정에 이제 딜 대기 시간이 없다는 거죠.
몸이 가벼워졌어. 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 몸이 가벼워졌어.
자,
이거면 시원하게 돌려볼까?
자,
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
그래가지고 이게 근딜 입장에서 어, 안전하게 피하면서 하는 방식은 없습니다. 하지만 차이점이 있다면 플레이어에게 다가가서 쓰는 패턴이 있고 그냥 가, 플레이어를 노리지 않고 쓰는 패턴이 있다는 거죠.
다 피해주지. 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
예를 들어서 저 날라차기는 플레이어한테 다가가지 않으면 기본적으로 쓰지 못합니다.
풍차!
자, 어이구 위험했어요.
피해주지.
플레이어를 보거나 쓰는 움직임, 그리고 그냥 가만히 있을 때 쓰는 패턴, 네, 이렇게 나눠지게 됩니다.
이거면
아, 저도 설명이 약간 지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약간 미흡한 게 있어요.
이거면
그래서 이걸 보면 확실하게 돌진기를 쓰고 그 다음 원거리 공격을 하고 하는 방식을 쓰면 기본적인 공략은 가능해요.
이제부터다.
네, 뭐 약간 너무 전공법스럽지 않아서 좀 그렇긴 한데, 네, 기본적으로 혼자 싸울 때는 이게 피하입니다.
거야. 피해주지.
네.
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
아이고, 잘못 날렸죠?
에너지가 없어. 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
네, 이 방식이면 기본적으로 피격을 가장 최소화하면서 싸울 수는 있습니다.
피해주지. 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
자, 네, 나머지는 이거를 반복하고, 네, 우르판다가 죽을 때까지 반복하면 됩니다.
거야.
자, 이런 뭐 즉발 공격의 특성을 이용해서 지금 씨프로서 이렇게 잡아보고는 있습니다.
견딜 수 있을까? 견딜 수 있을까?
자, 게임이 슬슬 거의 다 끝나갑니다.
죽풍차!
자, 네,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우르판다는 알아서 움직입니다. 네.
돌려볼까? 영감!
그렇기 때문에 공격을 확실히 유도를 하고 하는 방식이 제일 좋습니다.
몸이 가벼워졌어. 이거면
가만히 있으면 죽풍참. 한 번 더 비룡각. 네, 그 다음에 죽풍. <laughs>
이거면
자, 한 번 더. 자, 끝내요 이제 슬슬.
이거면
어이구. <laughs> 하여튼간 네, 제자리 공격이 너무 많아서 그래 이거.
피해주지. 이거면.
자, 끝냈습니다. 뭐 대충 뭐 이렇게 좀 알아봤습니다. 네.